곤봉의 사 번 주연진.
이번에는 주성초등학교 육 학년 주연진 선수의 곤봉 연기 함께하겠습니다.
네, 어제 있었던 케이비에스배 개인종합에서 팔 위를 했던 선수입니다.
자, 지금 음악이 아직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. 시작됩니다.
주로 곤봉은 경쾌한 음악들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. 그것은 두 개를 어, 동시에 들고 두 손으로 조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빠른 동작들이 많이 있습니다.
네.
네, 그래서 경쾌한 음악들을 가지고 이렇게 댄스 스텝, 네, 잘 수행하고 있어요. 어, 세 번의 chaîné 턴을 제자리에서 해내는군요.
네. 어려운 연기 수행 잘했고요.
예전에 이렇게 그 스플릿 피벗이라든지 다리를 펴서 하는 피벗 아니면 굽혀서 하는 링 피벗 이런 것들이 선배 언니들에서는 하기가 조금 어려운 동작들이었어요.
네.
근데 지금 초등부 아이들은 거의 다 대부분이 다 그 동작을 하고 있거든요.
그렇죠.
네, 갈수록 기량이 향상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
네. 아무래도 어렸을 때부터 이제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기초도 많이 갖추고 난도도 높아지고요.
네, 그렇죠. 네. 네. 네, 밸런스 하면서 비대칭으로 돌렸고요. 던지고 점프하면서 축돌기.
마무리 지었습니다. 자, 주연진 선수도 큰 실수 없이 지금 연기를 잘 펼쳤거든요. 자, 현재까지는 한승진 선수가 가장 좋은 점수를 얻고 있는데요. 다시 한번 보죠.
네, attitude pivot을 하면서 네, 수구를 가지고 다시 점프했고 한 번 공 높이 던져서 네, 세 번의 chaîné 턴 하고 지면에서 받기 다시 축돌기를 하고요.
네.
하나 던지면서 점프하면서 또 던지고 받고 다시 네, 축돌기를 하고요.
점프하면서 예. 연결 동작.
마지막.
네, 마무리 지었죠. 그러니까 선수들이 사실 이 한 동작을 연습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준비를 합니까?
네, 그렇죠. 아, 하루에도 수업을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수업이 끝나면 막바로 모여서 네, 연습을 하고 경기 연습을 하는데요.
네. 그렇습니다. 자, 판교중학교 일 학년 백수진 선수의 볼 연기는 십이 점, 가장 좋은 점수로 평가를 받았습니다. 현재 일 위가 되고요.